Why you always look so good with bad head? Why you always get everything that you ask for? Why am I the one that's bending over backwards, trying to get attention? I already worked my ass off. Why does it always take time to make time? We just trying to take flight, fuck a passport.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오늘은 클럽 클리오 베스트템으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클리오 안에 클리오뿐만 아니라 페리페라, 에이블랙, 힐링버드, 구달, 트윙클팝, 더마토리 등등 굉장히 많은 브랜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클럽 클리오 공식 홈페이지 실시간 순위 기준을 삼아서 베스트템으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제품들을 좀 구매하고 리스트를 추릴 때가 1월 말이었는데 <laughs> 지금 약간 순위가 변동이 되긴 했는데 크게 변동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은 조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베이스를 해줄 건데요. 베이스는 요거 써주도록 할게요. 픽서 쿠션. 제가 쓸 거는 진저 컬러고요. 사실 클리오 안에 베이스 제품이 굉장히 많잖아요. 클리오도 쿠션 맛집, 파운데이션 맛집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페리페라도 요즘에 베이스를 굉장히 잘 만드는데 근데 왜 이 쿠션을 쓰냐? 이 제품이 베스트템 랭킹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픽서 쿠션이 작년에 출시되면서 마스크에 안 묻는다는 그런 요소로 굉장히 이목을 끌었잖아요. 내장되어 있는 퍼프를 보면 이렇게 엣지가 많은, 포인트가 많은 퍼프 모양을 띠고 있고요. 이렇게 좀 말랑쫀쫀한 스판기가 있는, 신축성이 있는 재질이고요. 얼굴에 닿는 이 면은 굉장히 보들보들한 그런 재질이에요. 이런 느낌의 퍼프들이 조금 내용물을 보송하게 잘 밀착시켜주더라고요. 일단은 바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붙여주고 이렇게. 클리오 제품들이 제가 느끼기에 대체적으로 좀 두께감이 있어서 양 조절을 잘 해서 발라줘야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이 쿠션은 좀 다른 클리오 쿠션, 파운웨어 XP나 다른 쿠션들에 비하면 두께감이 많이 얇아지긴 했어요. 얼굴에 얹었을 때 조금 예전 쿠션들보다는 얇게 올라간다 이런 느낌이 확실히 있고, 그리고 이름이 픽서 쿠션이잖아요. 그만큼 되게 뽀송하게 밀착이 잘 됩니다. 마스크에 사실 안 묻지는 않는데 확실히 다른 쿠션들보다 밀착력이 좋아서 마스크에 덜 묻어나요. 근데 아무래도 마무리감이 뽀송하게 밀착이 되다 보니까 건성분들이 쓰시기에, 특히 지금 같은 계절에는 건조할 수 있기 때문에 기초 케어를 좀 탄탄히 해주셔야 하고요. 저는 이거 작년 여름에 수정용으로도 굉장히 잘 썼었거든요. 아무래도 뽀송하게 딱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다 보니까 수정용으로 쓰기에도 괜찮더라고요. 클리오 쿠션답게 커버력도 좋은 편이고요. 자, 이렇게 한 겹 깔았는데 피부 표현 괜찮죠? 은은하게 광이 돌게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 진짜 얼굴에 딱 밀착된 느낌이 들어요. 밀착력이 좋은 만큼 지속력도 좋고 다른 쿠션들에 비해서 darkening 현상도 적은 편인데요. 얼굴에 각질이 많은 분들은 각질이 좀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각질 케어에 좀 신경을 써준 후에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퍼프에 이렇게 뾰족뾰족한 포인트가 많아서 이렇게 눈가나 코 주변 이런 데 섬세하게 발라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이 코 쪽에 아주 미세하게 각질이 조금 일어났는데 이거는 아주 가까이서 봐야 티가 나는 정도고요. 이 정도 거리에서 봤을 때는 피부 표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따로 뭐 프라이머나 그런 컬러 corrector나 컨실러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쿠션 하나만으로도 이런 피부 표현이 가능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말고도 클럽클리오 내에서 파운데이션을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 페리페라 더블 롱웨어 커버 파운데이션. 요거는 제가 작년에 나은님 샵에 갔을 때 원장님이 요걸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주셨었는데 밀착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고 피부 표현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직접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근데 이 페리페라 파운데이션이 가격도 저렴하고 제품력도 좋고 진짜 입문용으로 완전 괜찮습니다. 세미매트한 파운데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볍게 베이스를 1차적으로 마무리를 해주고요. 컨실러는 이따가 색조 메이크업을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아이 섀도우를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솔직히 섀도우 팔레트가 클리오 것도 예쁘고 페리페라 것도 예쁜데 베스트 10 랭킹에도 있었고 저도 개인적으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에이블랙입니다. 이 에이블랙은 작년 8월인가에 런칭된 가장 막내 브랜드예요. 근데 이 팔레트가 진짜 컬러 구성도 다 너무 예쁘고 발색력도 좋고 진짜 너무너무 괜찮은 제품이라서 오늘은 이거를 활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브라운 톤으로 구성된 게 1호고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뿔그리뿔그리하게 로즈 톤으로 구성된 게 2호 리치 로즈입니다. 예전에 2호 리치 로즈는 다른 영상에서 사용한 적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거 1호 카라멜 브라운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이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에이블랙 팔레트가 발색이 진짜 잘 되거든요. 보이시죠? 그래서 좀 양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너무 빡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꼭꼭꼭 양 조절 필수. 단 하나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컬러 구성이 보시다시피 좀 딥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연한, 완전 베이스? 진짜 완전 그냥 눈가 유분기 잡아주는 조금 더 라이트한 느낌의 베이스 컬러가 있었으면 좋았겠다 싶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제품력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뭔가 그 슈레피 리치 팔레트 좋아하셨던 분들은 요거 1호 카라멜 브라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눈두덩이에 발라주고 언더에도 이렇게 연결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넓게 넓게 바르는 데까지 내 눈이다 라는 느낌으로 <laughs> 발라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컬러 사용해줄 건데요. 이거는 브라운 컬러가 베이스인데 살짝 묘하게 금펄이 콕콕콕콕 박혀있어요. 그래서 너무 약간 텁텁하지 않은 그런 음영을 넣기 좋을 만한 컬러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쌍꺼풀 라인 안쪽에 이렇게 조금 더 깊이감 있는 음영을 주도록 할게요. 눈을 떴을 때 살짝 보이게끔. 이렇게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일단 아이라인을 먼저 그릴게요. 아이라이너는 진짜 클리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이것도 컬러가 굉장히 다양한데 저는 5호 다크 브라운을 사용해볼게요. 이게 심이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고 딱 적당한 두께라서 점막 채우기에도 좋고 꼬리를 빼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게 잘 그려지는데 발색은 진짜 진짜 잘 됩니다. 이 아이라이너야말로 진짜 한 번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는 그런 <laughs> 제품인 것 같아요. 일단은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고요. 그리고 이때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저처럼 눈이랑 눈썹 사이가 이렇게 가까운 분들, 눈매가 좀 강렬한 분들, 그리고 쌍꺼풀이 이렇게 좀 눈뜨면 이렇게 말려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점막 부분을 너무 두껍게 채우지 않는 게 좋아요. 대신 꼬리를 조금 길게 그려서 이렇게 두께감을 주기보다는 뒤쪽으로 연장감을 주는 게 훨씬 예쁩니다. 꼬리를 뺄 때는 좀 눈을 뜬 채로 모양을 봐가면서 그려주는 게 가장 실패 확률이 적어요. 개인적으로 너무 올려 그리거나 너무 내려 그리는 것보다는 그냥 눈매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빼 그려주는 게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이라인을 대충 그려줬고요. 그 다음에 팔레트 안에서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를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풀어줄 거예요. 이거는 샵에서 무조건 쓰는 나스 갈라파고스 저렴이 느낌? 좀 짙은 고동색에 금펄이 콕콕콕콕 박혀있어서 아이라인 풀어주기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뷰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팔레트로 돌아와서 살짝 붉은기 도는 이 매트한 브라운 컬러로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이때 아이라인이랑 닿지 않도록 이렇게 평행하게 이런 컬러가 삼각존 채웠을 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브러쉬에 남은 잔량으로 눈 앞머리도 터치를 해주고요. 다음에 이 쉬머한 샴페인 컬러를 내장된 팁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에 발라주겠습니다. 이게 유튜버 제유가 애교살에 바르면 그렇게 예쁘다고 추천해준 컬러거든요. 진짜 예쁘네요. 눈 앞머리에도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애교살에는 너무 펄 입자가 굵직굵직한 제품보다 살짝 쉬머한 제품들이 더 은은하니 예쁜 것 같아요. 오, 이 컬러를 발라줄 건데요. 이렇게 살짝 애교살에 바른 것보다는 펄 입자가 살짝 느껴지는 그런 컬러고요. 이거를 눈두덩이 중앙에 이렇게 톡톡 얹어줄게요. 헉, 미쳤다. 오, 너무 예뻐. 살짝 실버 펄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컬러 베이스는 베이지 컬러인데 펄 입자가 굉장히 블루부터 실버까지 다양한 컬러의 펄 입자가 들어있어서 톤 안 타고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주고 조금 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글리터를 사용해줄 건데요. 클럽클리오 안에 굉장한 글리터 맛집이 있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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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윙클 팝인데요. 여기 가격도 저렴하고 진짜 예뻐요. 글리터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제가 오늘 사용할 거는 코랄 반짝입니다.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입자를 골라가지고 눈동자 밑부분에 콕콕 얹어줄게요. 되게 조금만 발라줘도 굉장히 기분 전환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반짝이는 거 보이시나요? 반짝반짝. 이제 마스카라를 해볼 건데요. 베스트템 랭킹에 마스카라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일단은 클리오, 그리고 두 번째는 페리페라. 근데 둘 다 이번에 신규 호수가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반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오 마스카라는 제가 요번에 구매를 했는데 예전에 제유가 저 블랙핑크 지수님 메이크업을 해준 영상이 있거든요. 그때 거기서 이 마스카라를 썼었는데 그날 마스카라 지속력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심지어 좀 지우기 힘들 정도로. <laughs> 그래서 컬링 고정력을 진짜 중요시 생각하는 분들은 이 클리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청담샵에서도 정말 정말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름이 매끈 볼륨이라 그런지 굉장히 깔끔하게 발려요. 그러면서도 볼륨감도 어느 정도 챙겨주는 좀 롱 컬링에 초점을 맞춘 제품은 아니어서 속눈썹 연장보다는 눈매를 좀 또렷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께 잘 맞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 표현이 됩니다. 언더에도 발라볼게요.
자, 이쪽에 우선 이렇게 클리오 제품을 발라줬고요. 그리고 이쪽에 페리페라 마스카라 발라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페리페라 마스카라 솔이 굉장히 얇죠. 이 페리페라 마스카라도 사실은 1호, 2호는 솔이 이렇게 얇진 않은데 3호가 좀 깔끔함에 포커스를 맞춰서 나온 제품이라 그런지 솔이 굉장히 얇아진 것 같아요. 이 마스카라도 유튜브 보고 영업당해서 산 거거든요. 페리페라 마스카라. 원래 1호, 2호는 제가 잘 썼고 페리페라 마스카라도 진짜로 청담 샵에서도 많이들 쓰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3호가 출시된 거를 유튜버 지안씨를 보고 알았어요. 그래서 어? 이거 괜찮아 보이네 하고 구매를 했고 깔끔 컬링이라는 이름답게 굉장히 깔끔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속눈썹 숱이 좀 있어서 뭐 볼륨감이나 이런 것보다는 깔끔하게 좀 컬링 고정되는 느낌을 원한다 하는 분들은 이 페리페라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솔이 얇다 보니까 언더에 이렇게 바르기에도 되게 편하고 좋네요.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쪽이 클리오를 바른 쪽, 이쪽이 페리페라를 바른 쪽인데요. 확실히 클리오를 바른 쪽이 조금 더 볼륨감이 있고 페리페라를 바른 쪽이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들죠. 이런 미세한 차이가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브로우를 그려볼 건데요. 아이브로우는 압도적으로 클리오 킬브로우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는 클리오 킬브로우 중에서도 이 엣지 슬림을 좋아해요. 유명한 클리오 킬브로우 얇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심이 이렇게 얇고 납작해서 좀 한 올 한 올 그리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오늘 눈썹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슈에무라 저렴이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되게 스무스하게 잘 그려지고 발색이 너무 진하지 않아서 메이크업 입문자분들, 좀 초심자분들이 사용하기에 좀 실패 확률이 적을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심이 얇다 보니까 이렇게 라인을 깔끔하게 따서 그려주기 좋더라고요. 나는 항상 눈썹이 송충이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야말로 진짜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그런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 클리오 브로우는 한 5개 정도 쓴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살짝 얇고 둥근 모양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으로 이제 컨실러를 해줄 건데요. 컨실러는 진짜 제가 너무너무너무 강력 추천하는 페리페라 컨실러입니다. 이게 컬러가 3가지가 있는데 저는 2호 내추럴 베이지를 사용해줄 거고요. 이 제품은 처음 나왔을 때부터 꾸준히 잘 쓰고 있어요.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선물로 보내주셔서가 아니라 그냥 제품이 정말 좋아요. 제가 붉은기가 좀 잘 올라와서 이런 나비존에 한 번 더 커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리페라 컨실러가 왜 좋냐면 일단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근데 저렴한 가격 대비 제품력이 너무너무 너무 좋아요. 클리오 퍼프로 발라줄게요. 이게 제형이 굉장히 얇은 제형이거든요. 컨실러인데 굉장히 얇은데 커버는 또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어떤 파운데이션, 어떤 쿠션을 발라도 이 제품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사실 베이스 잘 깔아놓고 컨실러 얹었는데 컨실러가 막 엉겨붙고 좀 뭉치고 아니면 너무 빨리 픽스가 돼서 그 자국이 그대로 남고 그러면 되게 곤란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런 거 없이 얇게 착 안착되면서 커버될 건 다 되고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컨실러로 커버를 한 번 더 해줬고요. 그 다음에 블러셔를 해줄 건데 블러셔도 압도적으로 이 페리페라 제품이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페리페라 블러셔를 사용해볼 건데 컬러가 좀 다양하게 있었는데 제가 오늘 사용할 거는 이거 1호 집 밖은 위험해 요거랑 그리고 2호 밀크티 한 잔에를 쓸 겁니다. 요거 두 개 다 데일리로 쓰기 좋을 만한 너무 채도 높지 않은 그런 컬러고요. 1호 집 밖은 위험해가 조금 더 핑크톤이라면은 2호 밀크티 한 잔에는 살짝 더 베이지 톤에 가까운 조금 더 웜 웜한 컬러예요. 요거 두 가지를 섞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사선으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블러셔를 이렇게 발라줬고요. 그 다음에 쉐딩은 페리페라 잉크 V shading 3호 헤이즐 그레이. 이 페리페라 쉐딩 진짜 유명하잖아요. 1호, 2호, 3호 이렇게 있는데 저는 제가 갖고 있는 건 3호예요. 좀 회기가 많이 들어간 컬러라서 그림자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가 너무 막 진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막 발라도 막 경계지는 느낌이 많이 안 들고 좋아요. 노즈 쉐딩은 이 중간 컬러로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이 펜슬 라이너로 눈동자 밑부분에 살짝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입술만 바르면 되는데 랭킹 안에 페리페라 제품들이 정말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페리페라의 거의 모든 제품들이 랭킹 안에 있었는데 페리페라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에이블랙, 아까 사용했던 팔레트랑 같은 브랜드고요. 아티스틱 벨벳 틴트 10호예요. 10. 이 제품이 발림감, 발색력 다 좋은데 특히 이 컬러가 베이스로 바르기 너무너무 좋은 컬러거든요. 베이스로 발라도 예쁘고 블러셔로 발라도 예쁘고 그리고 그냥 이거 단독으로 발라도 예뻐요. 딱 말린 장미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MLBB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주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발라줬는데 너무 예쁘죠, 컬러? 그리고 그 다음으로 바를 게 페리페라 잉크 틴트 세럼 12호예요. 뭐 페리페라 립이야 다 예쁘지만 오늘 바른 에이블랙 립이랑 이게 조합이 아주 아주 예쁘더라고요. 이 잉크 틴트 세럼은 좀 촉촉하면서도 착색력도 좋고 그리고 보이는 색 그대로 착색이 돼서 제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안쪽에 너무 예쁘죠? 조합 진짜 예쁘죠? 그냥 계절 상관없이 daily로 바르기 너무 좋은 컬러 조합이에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벨벳 립을 깔아주고 이 위에다가 이렇게 촉촉한 립을 얹어주면 그 조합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클럽 클리오 베스트템 추천템으로 해본 메이크업은 끝인데 어떤가요? 확실히 베스트템들의 조합이라 그런지 저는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으로 보고 싶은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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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